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어, 조정 후에 급등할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노바텍입니다. 어, 노바텍 어제 정말 강하게 상승했죠. 상한가 가주면서 요 앞에 중요한 중요한 요 고가 라인들을 결국에는 돌파해주면서 급등, 급등해줬다. 그리고 나서 어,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있었는데 결국에 갭 띄우면서 상승하니까 요런 급등 나왔다는 게 분명히 좋은 흐름이었습니다만 어, 오늘 약간 조정 나오면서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윗꼬리도 조금 그렸다는 부분이 어, 약간은 부정적으로 보이는 부분도 분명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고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가 마이너스 어, 사 퍼센트 마무리. 그리고 나서 거래량도 어, 적지 않은 거래량이 나왔죠. 장대 양봉 대비 한 절반 정도는 어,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 약간 분명히 불안한 모습도 있습니다만 요렇게 상승 일단은 하고 나서 어, 어쨌든 약간 조정 후에 어, 다시 상승 또 어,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요렇게 오일선 지금 올라오고 있죠. 오일선 구간에서 어, 지지받는지, 지금 제가 일 차로 지지받아야 될 가격대 삼만 삼천오백 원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오늘 요 가격을 깨면서 약간 안 좋은 흐름 나왔습니다만 요 앞에 지금 고점 라인에서 어, 지금 지지받을지 아니면 올라온 오일선에서 지지받을지 약간 그런 흐름 보면서 요거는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중요 가격대 혹시나 하락하면서 삼만 천사백 원 요런 가격대 이탈하면 역시나 매수하지 마시고 요런 가격 가까이 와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나올 때 그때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 오일선 올라오는 구간 어, 지지 라인으로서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어, 다음 거래일에 그냥 바로 상승한다고 해도 뭐 이상한 건 아니니까 요거 한번 어, 중요 지지 라인과 어, 지지 라인 왔을 때 어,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한번 매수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한농화성입니다. 한농화성도 어, 정말 강하게 올라갔었죠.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정, 추세 자체가 오늘은 어, 분명히 지우고 보겠습니다. 지우고 봤을 때 이런 구간에서 강하게 어, 지지를 해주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이죠. 요 가격대 한 이만 한 이, 딱 이만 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만 원 부근에 강한 지지 라인이 있었고, 이렇게 올라가면서도 윗꼬리들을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은 약간은 뭐 무서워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추세는 결국에는 약간 올라가려는 이런 흐름으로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요렇게 또 박스권 가다가 언제 또 가, 한번 또 가파르게 올라간다 해도 뭐 이상한 거는 아니다. 이렇게 보이고, 이 꼬리 달린 부분은 분명히 약간은 어, 무서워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바닥권이 전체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요거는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약간 갭 띄우고 고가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인데 마이너스, 어, 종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면 어떻게 보면 고가에서 자, 잡으신 분들은 어, 하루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된 약간 장대 음봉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오일선도 깨진 부분이 분명 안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금 조정 구간에 항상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정 후에 계속 상승하는 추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요거 종목 지금 이십일선 또 거의 이제 가깝게 올라오고 있죠. 오늘 아무래도 어, 조정이 약간 강하다 보니까 올라오다가 혹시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부분 나온다. 요때는 역시 한번 매도해주는 게 저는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제가 이만 원 선에서 지지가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혹시나 이만 원 선과 이십일, 이십일선 이탈하고 혹시 이만 원까지 이탈한다. 요때는 역시나 한번은 매도를 보는 게 그래도 어, 맞습니다만, 요런 지금 상승 추세를 뭐 꺾지 않는다면 요 입장에서는 충분히 한번 매수를 노려봐도 될 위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어, 요것도 지금 상승이 정말, 어, 아주 강한 종목이죠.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계속 대세 상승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약간 상승의, 어, 기울기를 또 높이면서, 어, 급등을 했었는데 오늘, 어, 약간 급락이 나왔죠. 정말 오랜만에, 어, 음봉이 한번 나왔죠. 요때 이후로. 어, 그러면 요 가격대 지금, 어, 지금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고가가 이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사니까 이거 하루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좀 크게, 어, 하락을, 어, 한 거죠. 요 종목 안에서는. 그러니까 이때 한번 장대음봉 나왔을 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기간 조정 나오다가 이렇게 이십일선 꺾으면서 어 이거 뭐야, 이 종목 이제 상승 추세 끝나고 꺾이네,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요 아래부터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렇게 오히려 더 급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오늘은 오일선 걸려 있는데 오일선 약간 깨면 애매해질 수는 있겠지만 여기서 조금 더 조정을 횡보하면서 이십일선을 기다릴 것 같은 지금 흐름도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움직임 봤을 때는 뭐 기, 이렇게 횡보하면서 기간 조기를, 기간 조정을 갖던, 갖는다든지 아니면 가격 조정을 살짝 낮춰서 갖는다든지, 어쨌든 이십일선 요런 구간에서, 어, 반, 반응 오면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고, 이때처럼 뭐 약간 깨긴 했지만 어쨌든 바로 최대한 빠르게 이십일선 복귀하면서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고, 요런 패턴이 반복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약간 잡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어, 아, 요거는 그냥 이십일선 기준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일선 기준으로 혹시나 강하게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요때는 한번 매도해 주시고 이십일선 깨지 않는 선, 그리고 내일 또 뭐 오일선 타고 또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십일선 기준으로 깨지 않는 선에서는, 어, 매수에 분명 위치가 있을 것 같고, 어, 이렇게, 어, 지금 대세 상승하는 종목들은 한 번씩 이렇게 분명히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기회를 주거든요. 요때도 그렇고 뭐 이럴 때도 그렇고, 이럴 때 한번 매수를 노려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풍원정밀입니다. 요거는 저도 어, 매수를 예전에 했다가 일단은 매도를 했다고 했죠. 여기 만 구천, 만 삼천구백 원에 매도를 했다고 했었는데 조금 내려가면 다시 한번 매수 생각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생각보다 어, 강하게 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요거는 한번 지어볼게요. 지어보고 요, 요 구간이죠. 이때까지 올라오면서 오일선을 그렇게 크게 이탈한 적이 여기 잠깐 있, 있긴 했습니다만 크게 없었죠. 하지만 오일선을 잠깐 이탈해 있다는 부분, 요런 거는 한번 뭐 좋지, 그렇게 좋은 당연히 신호는 아니겠죠. 다시 어, 조정받으면서 다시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오는 구간을 또 만나러 가려면 또 약간 조정이 한번 더 만날 수, 조정을 더 할 수도 있으니까 어, 하지만 요것도 지금 아래 들어와 있던 지금 거래량, 거래량상 정확히 거래량을 늘리면서 쭉쭉 올라간다는 이런 측면, 그리고 음봉에서는 거래량이 확실히 줄고 양봉에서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삼 일 정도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죠. 그러면 이런 종목들 한, 어느 순간에 또 조정받다가 어, 저는 다시 상승하면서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조정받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요 앞에 지금 매물대들이 있습니다. 요런 매물대들을 지금 약간 소화하는 구간에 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 역시나 매물대 있을 때는 잠깐은 항상 소화하고 구-, 가는 구간들이 어, 많이 발생하고, 특히나 위에 이백사십일 선도 바로 있기 때문에 제가 매도했던 이유도 그것 때문이죠. 여기 이백사십일 선 있기 때문에 약간 조정 구간을 거친 다음에 올라갈 것 같아서 저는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매도를 한 거고, 다시 조정하면서 약간, 어, 물량을 털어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 조금 강하게 조정 온다면 이십일 선 기준으로 올 것 같고, 아니면 쪽 지금 위치에서 뭐 올라가도 전혀 이상한 건 아니죠. 아니면 조금 더 조정 준다면 만 삼천 원 정도, 만 삼천 원 정도까지 한번 더 찍고 올라갈 수 가거나, 아니면 이십, 이십일 선을 다시 찍고 올라가거나, 요 정도 그림이 나오니까 요것만 한번 보시면서, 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요것도 이십일 선을 강하게 이탈한다, 그리고 이탈하면서 혹시나 만 이천이백 원까지 이탈한다, 요런 그림 나오면 요거는 한번은 매도하는 게 그래도 안전할 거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일성신약입니다. 어, 제가 이거 조정 후에, 어, 급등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결국에는 지금, 어, 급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요 구간이었었는데, 근데 요 구간에서, 어, 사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십일 선 따라서 이십일 선은 깨졌죠. 한번 지어볼게요. 지어보면 이십일 선 맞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십일 선 약간 깨지는 모습, 분명히 안 좋은 모습이 나온 게 맞습니다. 이때는, 어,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거를 이십일 선 조정, 조정하는 중간에 이십일 선 지지받고 올라간 게 아니고 깨졌으니까 약간 안 좋은 모습이었지만, 요런 구간에서 이제 다시 개인들이 흔들리는 거죠. 어, 뭐야, 결국에는 이십일 선 깨고 내려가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는데, 어, 지금 바로 다음 날에 이십일 선 복귀하면서 다시 이십일 선 타다가 최근에는 또 한번 급등해주는 모습, 이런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약간 윗공간에서 지금 갭을 띄우고 놀고 있는데, 오늘은 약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약간 조정을 받는, 어, 구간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요, 요것도 지금 마찬가지로 어, 저는 여기 종가 가격 기준으로 보면, 아, 여기 장대 양봉의 종가 기준으로 보면 일단 일 차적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십오만 이천 원, 십오만 이천 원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요거 한번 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분명 요 윗공간에서 일단 놀고 있다는 점에서 어, 분명히 힘이 있고, 요것도 분명히 횡보를 하다가 한 번에 올렸기 때문에 충분히 어, 힘을 가지고 올라간다, 이렇게 보입니다. 요것도 종가 어, 약간 양봉 육 점 팔 퍼센트, 그리고 갭을 띄었었는데 종가가 구 퍼센트까지 강하게 오르고 요 갭 띄운 요 공간 안에서 지금은 놀고 있다. 그리고 이 공간 안에서의 지금 거의 아래쪽 구간에 어, 가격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십오만 이천 원 혹시 조정 나오더라도 요 공간 안에서 다시 한번 상승 여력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보입니다. 혹시나 이게 강하게 조정을 한번 온다면 이십일선 올라오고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가는지, 혹시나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는지 요것만 보시면서 어, 한번 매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 충분히 한번 더 상승할 수 있는 끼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이네요. 다음은 디비입니다. 어, DB 요것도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그리고 나서 지금 한번 상한가 가고 그 위, 그 다음 날도 지금 고점 이십삼 퍼센트까지 찍고 십 퍼센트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삼 퍼센트 약간 조정받는 구간인데, 어, 분명 이 윗구간에서 윗꼬리 달면서 세력이 수익 실현을 꽤 많이 하, 수익 실현을 분명히 한 번은 한 거예요. 약간 위에서 지금 꼬리가, 긴 꼬리가 달린 상태에서 거래량이, 어, 역대 거래량이 터졌다는 건. 하지만 어, 다음날 조정 나왔는데 지금 와, 정말 거래량이 초래하죠. 이런 부분은 아직 세력 이탈의 흔적이 저는 적다. 적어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지금 지지 나왔던 가격 이천오백칠십 원 정도 되죠. 이천오백칠십 원 깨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약간 더 조정 오더라도 조정받고 이렇게 반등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 봐주시고, 올라오는 오일선 있죠. 오일선 부분 보고 지지받고 반, 반등 될 수 있는지 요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지금 위치에서 이천오백칠십 원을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이때는 역시 한 번은 매도해주는 게 그래도 안전하다. 보유하신 분, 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역시나 지금 매수 시점에서 이천오백칠십 원 이탈했을 때 굳이 어, 매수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알톤 스포츠입니다. 알톤 스포츠도 제가 열심히 여기 리뷰를 해놨는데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제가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다고 이날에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조정하고 약간 조정이 더 길어졌죠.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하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하는 어, 좋은 패턴을 결국에는 만들어냈다. 이렇게 어, 보이고, 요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지금 어, 하단의 상승 추세가 굉장히 명확한 종목입니다. 지금 선을 그었을 때 정확하게 딱딱딱 일치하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이십일선 부분과 요 하단, 어, 추세선 요 지지 라인을 정확하게 맞고 지금 윗꼬리 그렸다는 거, 어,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컨트롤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분명히 요때 지금 장대 양봉 나오면서 윗꼬리가 달린 부분 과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부분, 이런 부분이 약간 아쉽긴 합니다만 어쨌든 지지 라인을 강하게 받아주려는 힘과 조정 중에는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는 부분에서는 어, 다시 한번 조정 후에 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위치에서 어, 어, 조정이 나왔었는데 요 구간 일단 까지 올라갔다가 막 올라 떨어졌는데 이런 구간 지금 일치한 부분 있죠. 이런 구간에서 어 약간 저항을 받고 떨어졌었는데 결국에는 지금 추세대로라면 어 상승을 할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을 것 같아요. 오늘 약간 강하게 조, 조정받는 모습, 그리고 장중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빼면서 약간 물량을 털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흔히 말해 약간 개미털기의 모습이 나왔고, 지금 기준 오일선에서 어, 크게 깨지 않은 선에서 다시 상승한다면 오천칠백십오 원 요 가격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서 그전 고가 라인 육천이백육십 원 요 가격까지는 한번 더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측면에서 요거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